여러분, 우리가 흔히 벌크업이라고 부르는 급격한 체격 변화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운동을 강도 높게 때려줘야 되고요. 영양도 다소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잘 섭취를 해줘야겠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이미 할 수 있는 만큼 하는데도 만족할 만큼 몸이 성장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아마 남들 먹고 마시고 처놀러 다닐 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쇠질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만족할 만큼 근육이 성장하지 않는다면 운동 외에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운동이 끝나고 샤워를 할 때 따뜻한 물로 하시나요? 아니면 찬물로 하시나요? 그딴 건 왜 물어보냐고요? 운동 직후 샤워할 때 물 온도에 따라서도 근성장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찬물 샤워는 이미 수많은 운동선수들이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미스터 올림피아에선 4번 챔피언을 차지한 크리스 범스테드도 훈련 직후 반드시 냉찜질을 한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다양한 논문과 연구 결과에서도 운동 직후 찬물 샤워가 체내 염증을 완화해 근육 회복을 촉진한다는 게 입증되었습니다. 실제로 찬물 샤워를 했을 때 훨씬 개운하고 근육통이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죠. 근육통이 줄어들고 회복이 빨라지면 더 강한 훈련을 더 자주 할 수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더 빠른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이렇게 사소해 보이지만 조금씩만 신경 써서 챙겨주면 쏠쏠하게 근성장 효과를 높여주는 팁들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찬물 샤워 못지않게 근성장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헬스 꿀팁들을 모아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이런 팁들도 영리하게 적용한다면 더 극적인 근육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근성장 효과를 증폭시켜주는 두 번째 꿀팁은 약간 과하다 싶은 정도의 수분 섭취입니다. 운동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물을 적게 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충분한 근성장을 맛보지 못했다면 이 수분 부족이 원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육은 70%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이 확 쪼그라듭니다. 운동하는 동안 충분한 물 섭취를 하지 않으면 신체가 근육에서 물을 빼내 쓰기 때문에 근육에 제대로 된 펌핑감을 줄 수 없고 에너지 활용을 위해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소비하여 근성장이 저해됩니다. 심지어 혈액은 90%가 수분으로 되어 있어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은 걸쭉해집니다. 그럼 지친 근육에 회복물질이 잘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근육통도 더 오래 가고요. 그럼 물을 얼마나 마셔야 최대의 근성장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미국 스포츠의학회 ACSM의 가이드에 따르면 운동 전 600ml의 물을 천천히 시간을 두고 마시는 게 좋으며 유산소나 격렬한 컨디셔닝 운동처럼 많은 땀을 배출할 땐 운동 중 최소 1리터의 물이 필요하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운동 이후인데요. 각자의 신체 컨디션에 맞게 전혀 갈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운동 중 손상된 근육 조직의 빠른 회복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든 것은 과유불급이듯이 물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혈중 염분 농도가 급격히 낮아져 현기증이 나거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급적 조금씩 자주 섭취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앞으로 운동 중이나 후에는 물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충분히 마시십시오. 체력 회복도 빨리 되고 피로가 덜하다는 것을 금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근성장을 최대치로 끌어내는 세 번째 방법은 회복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지만 근육은 운동할 때 크는 게 아니라 회복할 때 큽니다. 물론 운동을 할 때 최대치의 데미지를 근육에 먹여야 하겠지만 회복의 질이 낮다면 근성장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구잡이로 널브러져서 회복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같은 시간을 쉬더라도 근육을 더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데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폼 롤링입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근섬유는 미세하게 찢어집니다. 그리고 근육을 둘러싼 근막에는 피로물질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때 해당 부위를 폼 롤러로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로물질인 젖산을 빠르게 제거해서 근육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수많은 논문에서도 근막을 이완하면 근육통이 줄고 손상된 근육의 회복이 촉진된다고 강조합니다. 쇠질하는 남자들이 대부분 폼 롤러는 여자들이나 쓰는 거라 착각하지만 오히려 근력 운동하는 남자한테 더 유용한 도구입니다. 폼 롤러는 닿는 면적이 넓어서 등이나 허벅지, 종아리처럼 광범위한 부위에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놓고 피로가 느껴지는 부위를 올려놓은 후 본인 체중을 이용해 부드럽게 롤링해주면 근막 깊은 곳까지 마사지해줄 수 있습니다. 운동 전 전신을 5분간, 운동 후에는 운동해준 부위를 5에서 10분 정도 꾸준히 마사지해주면 다음날도 몸이 훨씬 가뿐하고 관절이 부드럽게 돌아가는 게 느껴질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더 자주, 더 강한 강도로 운동할 수 있게 되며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빠른 근육량 증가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근성장을 극대화하는 네 번째 방법은 보충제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보충제도 무작정 많이 자주 먹는다고 그게 다 근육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섭취 타이밍과 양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렇다면 보충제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회의 창이니 뭐니 하면서 운동 직후에 보충제 섭취에 집착하곤 하는데 반드시 몇 분대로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운동 후 2시간 전후로는 회복에 필요한 영양소를 적극적으로 비축하는 때이므로 그 안에만 먹어주면 되니까 운동 후에 타이밍 놓치지 말고 잘 보충해주면 되고요. 드시는 양은 체중당 1.4에서 2g 정도면 알맞다고 합니다. 만약 본인이 몸무게 80kg에 쇠질을 꽤 강도 있게 하고 있다면 약 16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보충제별로 단백질 함량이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3스쿱, 4스쿱 정도를 물이나 음료에 타서 틈틈이 나눠서 마시면 적당할 것입니다. 또한 먹는 타이밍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어떤 보충제를 먹느냐인데요. 일단 가장 필수적인 것은 역시 프로틴 파우더입니다. 근육 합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대부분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덧붙여 아르기닌 섭취도 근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류를 증가시키고 산소 사용 효율을 좋게 하여 운동 퍼포먼스를 높여주기 때문인데요. 혈류가 증가하면 근성장에 필요한 영양물질이 빠르게 전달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한 힘을 낼 수 있으므로 강도 높은 운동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아르기닌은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 내장층을 통과하는 순간 이미 38%가 소멸하고 최종적으로 겨우 0.34%만 흡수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흡수율을 높여줘야 하는데 이걸 도와주는 성분이 바로 시트룰린 성분입니다. 아르기닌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을 반반 먹었을 때 흡수율이 무려 200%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이 두 성분을 합쳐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왔는데요. 바로 피토틱스사의 시트루아르기닌입니다. 국내산 100%의 아르기닌 한 포에 무려 5000mg이나 들어있는 고함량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운동 전에 부스터용으로 먹었을 때 특히 퍼포먼스가 좋아지고 근성장에 좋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난번 품절 대란이 이어졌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벤트를 한 번 더 진행합니다.
2월 13일부터 2월 19일까지 7일간 5+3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운동 퍼포먼스를 올려주는 시트루아르기닌 먹고 뜨끈뜨끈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쁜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하는 일반인 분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근성장 효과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다양한 꿀팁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을 제대로 빡세게 하는 것이겠죠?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실 테니까요. 이번에 알려드린 꿀팁도 꼭 적용해보세요. 훨씬 빠르게 몸이 성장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끝으로 운동 퍼포먼스를 높여주는 피토틱스 시트루아르기닌의 5+3 이벤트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사랑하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